그냥 오락실 근처에 많이 있었던 이제 두더지 게임. 한번 열어보자. 이게 소리가 난다고 하니까는 어느 정도 소리가 나는지, 또 음악이 어떤 음악이 나오는지. 두더지 모양의 이제 두더지 게임. 옆에 망치, 뿅망치가 있고, 위에 이제 패널에는 부조 형식의 이제 두더지, 귀여운 두더지 형상이 있고, 안에는 스코어, 그다음에 두더지도. 이게 당신 들어간다.
어, 들어가?
불빛만 줄 알았더니 들어간다.
뭐야?
이게 불빛만 들어오는 줄 알았는데, 이거 핑거 게임이라는 회사에서 만들었나 보네, 그치?
응, 귀여워.
빼야 되는데 뒤에 이게 피규어처럼 이거를 빼, 이게 잠깐만 들고 있어봐. 여기 스타트 버튼, 그다음에 OX. OX는 뭐지? 아, ON. 전원이 앞에 있는 건가 보다. 스피커는 뒤에 있네. 네. 뿅망치를 빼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뿅망치는 플라스틱인데 이 뿅망치 빨간색 부분이 쿠션이 돼 있어요. 이렇게 약간 몰캉몰캉하네요 지금. 이렇게 고무 재질로. 자, 그러면은 포커스를 잡고, 일단은 건전지 3개가 들어간다고 하니까 건전지는 들어있지 않고요. 건전지는 지금 별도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건전지를 넣읍시다. 아, 근데 이거 왜 이거 안, 나온다. 이 헛돌고 있었네. 다시 일단은 스타트 누르면 되겠지?
이거 어떻게?
하나, 둘, 셋.
어, 이거 괜찮다. 누르는 감도 있어.
<laughs> 누르는 감도 있어?
어,
타격감 있어?
응. 눌렀다 나오니까.
한 마리당 5점씩인가 봐.
응.
5점씩 올라갔어.
<laughs> 속도 좋았다.
Hurry up. 빨라지나 보다. <laughs> 재밌다.
<laughs> 와.
더 빨라지나.
어!
야, 어, 빨라.
오! 땀나지? <laughs> 오, 패턴이 다양하다. 그지?
<laughs> 아, 이거 자꾸, 어, 어려워.
오!
와.
야,
이거 근데 고정이 좀 됐으면 좋겠다. 이, 칠 때 얘가 움직여.
음, 괜찮다.
괜찮은데?
음,
재미없을 줄 알았더니.
그러게.